영안이 열어지고 영의 귀가 열어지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펴야 돼. 마음을 펴서 정말 누구나 다 돈이 없으면 못 살아. 당장 밥을 어떻게 먹고 살아. 돈이 없는데. 그러나 믿음의 확신이 있으면 그분께서 열어가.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대로 참 눈이 보이지 않고 어두워지니까 짐승같이 돼버려. 짐승같이. 짐승같이 되어서 재물 때문에 부모 형제를 살해하고, 지금 그래 안 그래 세상에? 지금 이 시대에 그래 안 그래? 부모 형제를 살해하고 친척을 더욱 말할 것이 없이 해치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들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희생하며 기도를 해. 부모에게 돈 몇 푼 갖다, 돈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갖다 줘보자. 그까지 그것만 쓰고 없어. 부모를 구원시키는 것이 효라 그랬어. 부모를 구원시키고 천국 백성 만들고 그 다음에 영생의 복을 받게 하는 것이 효라고. 아니 지옥 가서 돈 몇 푼 줘놓고 지옥 가서 앉아있고 그 당신은 좋지만, 아니 그 돈 갖고 뭐 일평생 살 거야? 몇 평생 살 거야? 부모를 예수를 믿게 해서 무엇을 해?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 제일 여러분들이 효하는 것이야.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대로 자, 오늘의 이 현실 속에서 짐승 같은 마음을 가지고 짐승 같은 아이들을 가지고 짐승같이 돈에 욕심이 많아서 탐심이 많아서 이렇게 사니까 눈이 어둡고 귀가 어둡고 하늘에 언어가 안 잡혀. 기도를 또 안 하니까 영감이 와, 영역이 와, 영성이 와, 영권이 와. 하늘의 비밀을 알아, 뭘 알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 뭐를 알아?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지금 젊은 사람들 이렇게 눈동자를 딱 보면은 어휴, 나 그리고 그냥 한마디 하면 싸울 것 같으니까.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 우리 교인들이라도 기도를 많이 하잖아. 새벽에도 아마 2시간씩은 기도하라 믿어. 목사님도 그 시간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기도를 보통 4시에 일어나면 5시, 6시, 7시까지 기도를 해. 그러면 기도 없이는 자신감이 없어. 기도 없이는 비밀을 몰라. 기도 없이는 사랑이 없어. 기도 없이는 말씀의 비밀을 몰라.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대로 이렇게 욕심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어두워져 버리니까 결국은 모든 것이 다 해쳐버리잖아. 누가 시켜서? 우리 속에 누가 들어와 있어? 다른 적재성이 들어와 있어. 말 다시 말하면 창세기 항상 말하잖아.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것이 누구야? 사탄이잖아. 그래서 눈이 열어져서 안 열어져서 육신의 눈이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막 발달이 돼갖고 말이야. 아주 발달해갖고 그런 것만 밝혀요. 또 그런 것만 밝혀. 그런 거 밝힐 시간에 영적인 것을 밝혀봐. 할렐루야.